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로사입니다. 동천 고갯길 산길을 올라와서 첫 번째 정자에 도착했는데요. 예쁜 눈사람이 벤치에서 기다리고 있네요. 이곳에 올라오니 그 유명한 대장동 아파트들도 한눈에 보이고 낙생 저수지와 골프 연습장도 아주 작게 보입니다. 낙생 저수지가 지금은 얼어 있고 그 위에 눈이 많이 뒤덮여 있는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네요. 정말 이, 이곳에 오르는 길에는 능선이어서 되게 좋았거든요. 그리고 여기 정자 이름은 머내정입니다. 이렇게 한눈에 낙생저수지를 바라보는 느낌도 꽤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곧 녹아버리겠죠? 저 눈사람도 고마울 따름입니다. 능선으로 쭉 올라오는 길이어서 막상 와보니까 좋습니다. 오늘은 동천 머내길에서 로사였습니다.